안녕하세요. 프로토소설가입니다. 승무패 62회차 유로파리그 2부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로파리그 2부, 그리고 컨퍼런스 리그가 10월에 합니다. 10월에. 10월 2일. 예, 이번 주에 안 해요. 제가 알기로는. 유로파리그 하고요. 유로파리그하고 컨퍼런스 리그는 10월 2일 날 합니다. 여러분. 1라운드 10월 2일이에요. 챔피언스 리그 2라운드가 10월 2일입니다. 또. 그래가지고 컨퍼런스 리그 단독은 몇 라운드에서 할까? 쭉 보면 2라운드에서 할 가능성이 있네요. 예, 대충 보니까 2라운드 A매치 끝나고, 예, 할 것 같습니다. 축구 선수들은 제가 처음 축구 볼 때만 해도 주에 두 경기 하는 패턴은 거의 없었거든요. 별로 없었어요. 프리미어 리그가 좀 있었고. 근데 지금은 주에 두 경기 하는 패턴이 기본이야. 오히려 A매치가 편해. 왜? A매치 선수 많으니까 좀 쉴 수 있거든. 오히려 A매치가 편하고, 와, 그 팀에 가서 주전이 많이 손흥민이면 매주 두 경기 90분씩, 90분 이상이지. 거의 뭐 100 몇 분을, 풀타임으로 뛰는 거예요. 와, 진짜. 사실 이것보다 더 심한 게 브라질 리그입니다. 브라질 리그는 1년에 거의 한 70경기 가까이 뛰거든요. 60경기에서 70경기를 뛰는데 거기다 A매치까지 뛴다고 생각해 보세요. 브라질 리그에서 뛴다고 A매치 안 나오는 거 아닙니다. 브라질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도 A매치 대표로 선발돼서 뽑혀서 나갑니다. 그것까지 하면 와, 거기가 진짜 지옥인데, 와, 유럽 참 대단해. 그리고 뭐 이렇게 하는데도 기량을 유지하는 선수들이 많으니까 대단한 거죠. 예. 아, 국정감사 본다고, 예. 오늘 분석이 많이 늦었습니다. 원래는 점심때 녹음을 해가지고, 예, 이 편집을 해가지고 저녁 때 올리는데, 오늘 과연 언제 올릴 수 있을지. 워낙 <laughs> 국정감사에서 놀라운 일들이 많이 밝혀져가지고, 쟤네들은 아무것도 모른다. 야, 저는 제가 만약에 국회의원이었으면 이거 물어봤을 것 같아요. 홍명보 감독님, 영국은 어떤 나라로 구성되어 있는 줄 아십니까? 어떤 나라라고 하긴 좀 그렇고 영국이 나라니까 어떤 지역들로 구성되어 있는 줄 아십니까? 뭐 이런 거 물어봤을 것 같아요. 웨일스 있잖아요. 웨일스 뭐 이런 식으로. 그거 대답 못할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아, 제가 보기에 대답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영국 그 올림픽도 갔다 왔잖아. 예, 거기서 메달도 땄잖아. 근데 왠지 대답 못할 것 같아. 이 기본적인 뭐라 그랬지?
뭐 우리 사회 거기 있는 사람들은 우리 사회 기본적인 통념 이런 게 자기만의 세계에 갇혀 있는 에고가 센 건가? 하여간 막 물어보고 싶어요. 예, 왠지 대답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예. 정몽규 회장은 와, 생각하는 방식이 우리랑 완전 다른데 뭐라 그래야 될까? 와, 이거 막 위에 귀족이 평민을 내려다보는 느낌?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 니들이 어쩔 건데? 뭐 이런, 뭐 근데, 하여간 거기는 참, 와, 나는, <laughs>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진짜, 와, 와, 진짜, 와. 그렇습니다. 아마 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짤 보면서 즐기세요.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리고 감독 월급 20억 그거 엄청 큰 겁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자료 보여드렸는데 20억 받는 감독 4대 리그에서도 별로 없어요. 20억 이상 받으면요, 거의 뭐 상위 클래스 감독들입니다. 뭐 우리가 맨날 펩 가르디올라 이런 사람들만 생각해가지고 뭐 20억은 돈도 아닌 거, 감독 선임하는 돈도 아닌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제가 전에 4대 리그 감독 연봉 그 지급된 거 보여드렸죠. 20억이면 큰 거예요. 절대 절대 작은 거 아닙니다. 예, 절대 작은 거 아니고요. 유로파 리그를 할 때는 꼭 이 지도를 보고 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지도에 이 장거리 원정, 안 그래도 뭐 그 매주 두 경기씩 치르는 팀들 생각하면 원정팀이 아주 불안할 거고, 원정팀이 장거리를 간다면 더 힘들겠죠. 이 3000km씩 됩니다. 4000km, 5000km도 있어요. 거의 뭐 대륙 횡단급이에요. 예, 유럽이 대륙이라고 하기에는 좀 이 메르카토 때문에 이게 커 보이는 거지 실제는 크지 않거든요. 아프리카가 크죠. 그렇다는 거고요. 예. 이렇게 유럽의 이 리그 아니, 나라마다 이렇게 분쟁이 많이 있다는 것도 생각하고, 예, 하셔야 됩니다. 유로파 리그는 이런 팀들이 올라온다는 얘기도 했었고요. 우승 감독, 잉글랜드 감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것도 한번 물어보고 싶다. 예, 그러면 뭣도 모르고 프리미어리그가 인기 있으니까 최고의 감독들이죠. 이럴 것 같아요. <laughs> 잉글랜드 감독 쓰면 안 됩니다. 네, 거듭 얘기하지만. 자, 해가지고 오늘은 요 오늘은 요 팀들, 예, 하늘색으로 된 팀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팀들 빨리 빨리 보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그 예선이 끝나고 9월에 선수 영입을 한 팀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대표적으로 요 포르투 같은 팀이 알짜 선수를 영입한 팀이거든요. 공격수를 하나 데려왔어요. 네, 공격수를 하나 데려왔는데, 물론 포르투 감독이 좀 불안하실 수는 있는데, 포르투 감독이 좀 이게 감독으로는 초짜잖아요. 좀 불안하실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4-2-3-1 더블 식스가 이 사람의 기본 포메이션이거든요. 4-4-2로 생각을 하면 이 더블 식스가 뭐냐면 이 6번 포메이션을 가운데 놓는 겁니다. 중앙 미드필더로. 수미를 중앙 미드필더로 와가지고 이 수비 미드필더 두 명을 쓰면서 이 가운데 장악력을 키우는 거예요. 라인을 올리게 되죠. 상대가 한 명의 공격수면 완전 고립되고요. 두 명일 경우에도 프레스 이 6명의 존을 만들어 가지고 박살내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4-2-3-1 포메이션에서 이게 이제 수비 미드필드로 완전 내려앉냐 아니면 요 중앙까지 올리냐 해가지고 요 두 개의 차이가 그 전술적으로 그 팀의 그 성향을 많이 나타내거든요. 근데 이 감독은 올리기는 하는데, 더블 식스로 올리기는 하는데 전체적으로 라인을 뒤로 잡기 때문에, 예, 전체적으로 이 라인을 뒤로 잡기 때문에 여기 공간이 넓어요. 공간이 넓긴 하지만 이 두 명의 프레스를 이용해 가지고 상당히 이 11, 10, 9, 7, 그러니까 이거는 4, 4, 2라 가지고 좀 그렇고 4, 2, 3, 2, 여기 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데 요 7명의 여기 뒤로 쫙 내려가 버리면 엄청 라인이 낮아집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라인 조절로 이 수비적인, 예, 전술을 구성할 수도 있는 게 이게 대표적인 더블 식스 방식이고요. 이 사람 감독 경력이 처음이에요. 예. 원래는 이 사람이 4-4-2를 이용해서 했는데 최근에 4-2-3-1로 바꿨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선수를 한 명 데려왔어요. 예, 선수를 한 명 데려왔는데 그 선수가 잘하는 선수예요. 등치도 크고, 예, 잘하는 선수라 가지고, 아, 보여드릴까? 이 선수입니다. 사무 오모로디온. 포르투가 돈이 없어가지고 이 선수 가격을 전부 지불하지도 못했어요. 예, 50%에다가 매년 뭐 한 10%씩 이렇게 추가해가지고 돈 사오는 선수거든요. 키 193에 82kg, 오른발 쓰는 나이지리아산 스페인에서 큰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지난 시즌 데포르티보 알라베스에서 뛰어난 활약을 했거든요. 해가지고 아, 얘 되겠다 싶어서 데리고 왔는데 현재 스페인 그 연령별 대표팀에서만 뛰었어요. 아직 국대는 안 정했습니다. 나이지리아로 갈 수도 있어요. 스페인 국대가 워낙 빵빵해요. 근데 얘가 워낙 유망주라 가지고 아마 스페인 국대로 갈 수도 있습니다. 네, 뭐 그렇다는 거고요. 피지컬 자체가 사기예요. 축구 잘하게 생겼잖아. 예. 이런 인상이 축구를 잘하죠. 그 엘링 홀란드처럼 축구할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예. 해가지고 이런 얘를 데리고 오면서 얘가 팀의 중심 9번이 돼가지고 밀어주기 때문에 포메이션을 4-4-2에서 4-2-3-1로 바꿨어요. 이거에서 이걸로 바꿨거든요. 더블 식스는 유지하면서 뭐 그렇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4-2-3-1의 더블 식스도 뭐 4-4-2랑 비슷하긴 한데 포지션 변경이 더 쉬워요. 아, 포메이션 변경이 더 쉬워. 4-4-1-1 형태로 만들 수도 있고요. 양 윙이 내려오면 되니까. 예. 뭐 4-4-2로 바꿀 수도 있고, 뭐 하여간 더 포메이션 4-2-3-1에서 움직이는 게 더 쉽기 때문에 4-2-3-1을 사람들이 주로 쓰는 겁니다. 해가지고 포르투가 만만치 않아요. 그 전에 이제 보데랑 포르투 이 두 팀의 경기는 이 보데글림드 감독도 괜찮거든요. 보데글림드 감독도 괜찮아요. 보데글림드 감독도 이 사람이 원래 아약스 감독 세티 크누트센이라고 아약스 감독으로 갈 뻔했던 사람이에요. 예. 해가지고 이 실력적인 면이 아주 뛰어난 감독이기 때문에 두 감독의 전술 대결도 만만치 않을 거다. 근데 보데보다 포르투가 훨씬 그 체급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 예, 체급이 높은 건 사실이고, 그 선수를 비싸게 데려온 만큼 포르투가 힘을 많이 줬어요. 예, 올 시즌 리그와 이제 유로파에서 모두, 예, 우승을 노리는 팀이 됐고, 그에 걸맞는, 예, 전술 진영을 갖췄다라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면서 포르투 쪽을 좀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경향이 강팀이 계속 밀고 올라가는 거거든요. 예. 갈라타사라이랑 PAOK 경기는요, 갈라타사라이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타사라이가 전술적으로도 튼튼한데 빅터 오시멘까지 영입을 했죠. 네. 컨트롤이 안 되는 오시멘은 콘테가 내보내고 컨트롤이 되는 루카쿠를 데려와서 잘 나가고 있죠. 네. 그런 생각하면 감독이 선수 쓰는 성향도 아주 중요해요. 예. 오시멘에다가 그 기존 전력도 센데 여기다 또 터키랑 제가 보여드렸듯이 터키랑 그리스는 또 분쟁 장난 아니거든요. 감정이. 이 그리스랑 하면 더 그게 올라옵니다. 이게 또 이스탄불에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더 심해요. 그래가지고 이 경기는 홈 갈라타사라이 쪽이 조금 더 유리하다 해가지고 승을, 요건 거의 뭐 승 거의 뭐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루고도레랑 슬라브 프라는 조금 어려운 경기입니다. 근데 지금 프라하가 상태가 많이 안 좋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장난 아닙니다. 지금 팀 상태가. 체코에서 불가리아까지 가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예, 체코에서 불가리아까지 가는데 큰 무리가 없고요. 체코에서 뭐 저쪽 아제르바이잔 이쪽으로 가면 좀 문제지만 불가리아는 큰 문제 없어요. 뭐 튀르키예도 이스탄불이기 때문에 큰 문제 없고 그렇게까지 멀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리그 수준은 체코가 높죠. 체코가 높은데 불가리아 원정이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예, 그렇게 쉬운 건 아니고 두 팀의 상대 전적이 없어가지고 비교하기 힘든데, 또 두 팀 다 이 리그의 패자들이라 가지고 더더욱 이 경기 힘든데, 저는 그래도 프라하가 수준이 높다. 일단 기본적으로 프라하가 수준이 높고요. 현재 팀 사정도 프라하가 좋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프라하 쪽을 보고 싶긴 한데, 요거는 솔직히 조금 자신이 없습니다. 네, 자신이 없고요. 자신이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빨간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이제 안더레흐트랑 페렌츠바로스 경기인데요. 헝가리랑 벨기에죠. 네, 벨기에 여기 있고 헝가리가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멀지는 않아요. 멀지는 않은데 헝가리에서 벨기에로 이제 원정 경기를 갑니다.
근데 이게 조금 이 리그 차이는 좀 많이 크죠. 리그 차이는 많이 큰데 또 헝가리에서 이제 페렌츠바로스 이 팀이 워낙 강팀이라 가지고 이게 상대 전적이 전혀 없으면 비교를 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예. 안더레흐트가 지금 리그에서는 조금 뭐 그럴지 몰라도 이 팀이랑 지금 그거 할 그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이 두 팀의 상대 전적이 95년에 있어가지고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게 제일 골치 아픈데, 와, 이 뭐 전혀 비교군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감독을 봐도 우선 안더레흐트의 감독도 브리안 리머라는 덴마크 출신 감독으로 괜찮은 감독이고요. 현재 성적을 잘 내고 있습니다. 예. 페렌츠바로스의 감독 파스칼 얀센도 네덜란드랑 영국 이주 국적을 가진 감독으로 런던이니까 잉글랜드죠. 알크마르에서도 대단한 성과를 보여준 감독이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이 감독도 뭐 상당히 연구가 많이 된 감독이고 해가지고 두 팀이 역량을 펼치는데 큰 문제가 없어요. 해가지고 상당히 어려운 경기입니다. 일단 무승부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되는, 예, 그런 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팀이 또 근데 선수 자체는 안더레흐트가 조금 더 수준이 높은 선수들이 많아요. 예, 그게 차이입니다. 이 경기에서 뭐 안더레흐트 빠진 애들 아우구스티손 같은 애가 이제 조금 크죠. 예, 그 베르통언 이런 애들도 크고 이런데 좀 유명한 선수들이 많은 많고 이 팀의 기본 사이즈가 좀 커요. 예, 기본 사이즈가 큰데 페렌츠바로스도 이 리그를 지배하는 팀으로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런 경기가 조금 분석하기 많이 힘듭니다. 예. 그 더 힘든 경기가 이제 말메랑 이제 레인저스 경기인데요. 아, 말메랑 레인저스 경기는 이 두 팀의 경기는 뭐가 나와도, 예, 뭐 인정할 정도로 답이 없습니다. 예. 상대 전적이라도 좀 있으면 좋겠는데 상대 전적이 2021년에 말메가 이긴 두 개밖에 없는데 말메가? 이때 말메는 잘 나갔죠. 예. 근데 지금 레인저스랑 그때 레인저스랑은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예. 형 감독이 레인저스를 잘 키우고 있기도 하고요. 예. 이게, 공격이, 아니, 어렵네요. 진짜 어려운 경기인데 요것도 일단 무승부를 기준으로 잡아두고 난 다음에 좀 더 부가적으로 연구가 필요한 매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리그 수준을 따지면 레인저스 쪽이 위긴 한데 레인저스가 리그에서 썩 뭐 하기도 하고요. 예. 그렇긴 해요. 이제 다음 경기는 이제 AS 로마랑 이제 빌바오 경기인데요. 요 경기는 제가 링크로 영상 하나를 이제 AS 로마의 감독이 바뀌었어요. 유리치로 감독이 바뀌었거든요. 예. 아, 어딨지? 유리치 감독님이 아직 안 했구나. 이제 이반 유리치 감독 제가 예전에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토리노 감독일 때 설명을 많이 드렸죠. 실력 있는 감독이고요. 토리노 스쿼드로 리그를 흔들 정도로 아주 그냥 홈경기의 최강자였죠. 예. 그만큼 이제 경기 플랜을 잘 짜고 로마에 와가지고는 더 이제 예전에 공격이 좀 빈약했는데 로마에 이제 자원이 좋은 선수들이 많으니까 그 자원을 활용해가지고 더 강한 경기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예. 빌바오도 뭐 잘하고 있는데 빌바오도 잘하고 있죠. 빌바오도 잘하고 있는데 요 두 팀의 경기는 선수 수준도 높고 감독들 수준도 높고 이래가지고 딱 찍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이제 홈 경기의 이점을 잘 살리고 또 선수들의 사기가 많이 올라있을 이제 로마 쪽에 감독이 시즌 초반에 교체돼가지고 어수선할 법한데 수준 있는 감독이 와가지고 선수들을 잘 다독이고 있기 때문에 믿고 로마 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바오가 정말 단단해가지고 무승부를 생각하기도 하거든요. 고민이 많습니다. 예. 일단 승을 보지만 고민이 많은 경기라는 거. 두 팀이 상대 전적이 없어요. 뭐 친선전이라 가지고 의미가 없고요. 예. 빌바오가 겁나 잘 나가거든요. 빌바오가 챔스 우승권 팀이 아니면 지지를 않습니다. 예. 지지를 않기 때문에 약팀은 그냥 후들겨 패고요. 하기 때문에 진짜 어려워요, 경기가. 또 빌바오가 또 컵대회에 엄청 강하거든요. 그것까지 생각을 하면 좀 어렵습니다. 그래도 현재 로마가 조금 더 수준이 높다. 선수층. 빌바오가 좀 쓰는 돈이 적어가지고 로마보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아약스랑 베식타스도 베식타스가 밀리는 팀이 아니고요. 아약스가 최근에 많이 흔들리고 있다 하지만 아약스가 나쁘지는 않거든요. 감독이 완전 초짜라 가지고 비선출에 이제 코베르치아노를 마친 얼마 안 된 프란체스코 파리올리 감독인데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는데 걱정한 거에 비해 가지고는 상당히 나쁘지는 않아요. 경기력 나쁘지는 않습니다. 최근 이렇게 보시면 유로파도 뚫어냈고요. 아약스로 유로파도 뜯어냈고 몇 경기 브레다한테 진 이것 때문에 지금 충격을 많이 받고 있는데 그래도 뭐 수비를 안정화시키면서 상당히 팀을 잘 이끌어가고, 그러니까 공격보다는 수비에 많이 치중하는 지금 현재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고요. 베식타스야 뭐 워낙 잘하는 팀이기 때문에, 워낙 강하고 잘하는 팀이기 때문에 큰 그게 없습니다. 예. 큰 그게 없고 두 팀의 뭐 상대 전적은 뭐 당연히 이때 아약스는 엄청 셀 때 아약스니까 큰 의미가 없고요. 해가지고 고민이 많습니다. 근데 베식타스가 원정에서 크게 뭐 그걸 못 보여주는 것도 있고 하니까 요거는 좀 어렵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승을 가져가긴 하는데 요거는 무승부도 좀 한번 생각해 볼, 패가 나온다 그래도 충분히 이해는 가는, 아약스 감독이 과연 어느 만큼 분석을 했을까? 상대팀 분석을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특기가 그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다음 경기는 리옹과 올림피아코스인데 이거 재밌어요. 리옹이 최근에 완전 개판이고요. 올림피아코스 감독은, 올림피아코스는 디펜딩 챔피언으로 다시 유로파리그에 도전하는, 디펜딩 챔피언? 디펜딩 챔피언인가? 아닌데. 올림피아코스가, 맞다. 죄송합니다. 제가 착각을 했어요. 디펜딩 챔피언이 아니라, 컨퍼런스 우승하고 올라온 거죠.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감독 호세 멘딜리바르 때문에 헷갈렸어요. 멘딜리바르가 유로파리그 우승하고 잘리고 컨퍼런스 리그 이제 올림피아코스 와가지고 올림피아코스를 컨퍼런스 리그 우승을 시켰죠. 예. 그래가지고 요번에 챔스 가가지고 챔스 우승시키면 한 3년 3시즌 연속으로 해가지고 컨퍼런스, 유로파, 챔스를 다 정복하는 감독이 될 수 있었는데, 요번에 뭐 유로파 올림피아코스를 맡아가지고 유로파를 왔기 때문에 그런 기록을 생겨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상당히 인터내셔널 매치의 능력을 보여주는 감독이고요. 현재 팀이 리그에서도 잘 나가고 있고 단단한 수비를 갖추고, 예, 역습 중심의 팀을 잘 만들어놔. 그리스의 스페인 감독인데 그리스에서 엄청 잘 어울리네요, 팀이. 생각해가지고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당은 리옹이 강팀이라 리옹 쪽으로 많이 기울었고, 이런 대회에서 리옹이 반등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 감독의 역량 등등을 생각해가지고 요거는 모험을 한번 걸어보고 싶습니다. 패단통으로. 예. 패단통 가면 무승부가 많이 나오던데. <laughs> 그리고요. 마지막 경기는 라트비아랑 루마니아 팀 간의 대결입니다. 예. 여기 라트비아랑 루마니아 팀 간의 대결인데, 라트비아는 이 벨라루스 위쪽에 있죠. 예, 루마니아는 여기 밑에 있어가지고 거리 좀 날 것 같은데 큰 거리는 아니에요. 예. 근데 요 경기는 일단 승을 보거든요. 승을 보는데 뭐 이 두 팀도 사실 이게 좀 선무당, 예, 왜냐면 상대 전적도 없고 두 팀이 인터내셔널 매치에서 뭐 어느 정도 보여줬는지는 계속하는 경기가 아니라 가지고 알아보기가 힘들어요. 다만 이제 챔스에서 떨어지고 유로파에서 살아남은 FCSB 쪽에 조금 더 무게를 두는 거고요. RFS도 라트비아 이제 풋볼 팀이라는 얘기인데 이 팀도 뭐 나쁘진 않았어요. 예. 유로파에 살아남았으니까. 해가지고 그래도 이제 팀 격차라는 게 좀 있으니까 승을 보긴 하는데, 홈 경기이기도 하고 보긴 하는데, 무승부도 이건 꼭 보고 넘어가야 되는 경기라는 게 이제 알아둬야 될 점이, 예, 알아둬야 될 점이고요. 해가지고 조금 이제 제가 쓸데없는 걸 한다, 쓸데없는 건 아니죠. 근데 <laughs> 축협 그 감사, 국회 청문회인가 감사인가 뭐 그거 본다고 정신이 없다고 보니까 분석을 많이 못 하는데요.
그래도 이제 제 생각과 이제 자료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찍어보긴 했습니다. 예, 참고하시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워낙 고수분들이 많아가지고 2월 되는 것도 독식을 해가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변을 잘 찾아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분석을 마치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 주시고요. 회원분들은 최종 영상이 또 따로 올라가니까 그걸 기다려 주시고, 더 많은 자료를 추가해 가지고, 예, 영상을 만들고 있으니까요. 그걸 봐주시고, 웬만하면 베팅은 마감 두세 시간 전에 하자. 예, 그때 되면 일찍 하는 경기 엔트리는 나오거든요. 그 엔트리 보면 어느 정도 감이 잡히잖아요. 이게 돈을 아낄 수 있으니까, 베팅 금액을 아낄 수 있으니까, 다른 데 투자할 수 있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베팅을 늦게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예, 다음 이제 주말 경기 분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